스바냐 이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어제는 어, 이스라엘의 그 주변 국가 블레셋, 암몬, 모압 그리고 에디오피아 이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가 있었어요. 오늘은 이 예루살렘 성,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 성 그러면 시온성, 거룩한 성, 뭐 이런 그 명칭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이 선택된 백성들이요, 하나님께 불의를 하는 거죠. 어, 불순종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요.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경고와 아, 권면과 경고 무시에 대한 심판 통첩, 하나님께서 권면하시고 또한 아, 경고하시는데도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이사야, 이사야, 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은 것은 우리가 그들이 귀가 있어도 듣지 않고 눈이 있어도 보지 않는다. 음. 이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권면과 경고를 무시한, 무시에 대한 심판 통첩이고, 그 심판 통첩의 결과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예루살렘 멸망은요, 굉장히 처참했습니다. 이 성벽이 무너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무너졌어요. 그 하나님께서 성전을 무너뜨리는 어, 그런 마음 어떠실까요? 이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지금의 교훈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일 절은요, 타락한 선민의 수도 예루살렘에 대한 저주의 선언이에요. 예루살렘 성은 우리는 거룩한 성이죠. 시온성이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어, 그러한 성입니다. 그 성이요, 그 성에 대한 저주의 선언이 일 절입니다. 망하고야 말 도성아, 반역하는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나 일삼는 도성아. 예루살렘 성이 지금 어, 그 멸망 전 음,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망, 망하고야 말 성, 도성이라고 하면 그 성이 얼마나 폐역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반역하는 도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하나님의 말씀, 불순종하는 그런 성이라는 거죠. 더러운 도성이라는 것은 그 안에 부정부패, 공의와 정의가 없는 그런 도성이고요. 억압이나 일삼는 도성이라는 뜻은 가난한 백성들을 억압하는 거예요. 어.
이런 도성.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도성이 지금 아름다운 도성이 되지 못하고요, 시온성이 되지 못하는 거죠. 거룩한 도성이 되지 못하는 거죠. 이런 도성에 대한 하나님의 바로 심판 예고입니다. 지도자, 지도자들의 악행 등 예루살렘의 타락상들을 이제 열거하는 거예요. 지도자들과 지도자들은 누군가요? 제사장들이고요. 어, 그리고 또한 이 어, 산헤들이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신약에서는 산헤들이라고 하는 건데 바로 이 영적인 지도자들, 음, 이런 지도자들, 이 열거를 보면은요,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요, 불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당연히 불순종하죠. 주님의 충고도 듣지 않고. 자, 여기서 주님의 충고는 당연히 선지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를 않아요. 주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어, 자기의 고집대로 갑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않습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을 주는데도 그들은 찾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그때 당시에 그들이 신앙이 벌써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대신들은 으르렁거리는 사자들이다. 대신들은 이 성 안에 있는 어떻게 보면 귀족들이 될 수 있고요, 정치가들이 될 수 있고 지도자들이 될 수 있는데 그들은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싸울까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요. 한 나라의 정치가들이 서로 싸우기 시작을 하면은 그 나라는 아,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폐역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런데 지금 그러한 상황이죠. 그 안타깝게 이 대한민국도 서로 싸우지 말아야 되는데 아, 이 서로 싸우는 게 너무나 안타까워요. 음. 재판관들은 이튿날 아침까지 남기지 않고 먹여 치우는 저녁 일 위 때다. 재판관은 뭐죠? 공의를 하는 거예요. 잘잘못을 정확하게 재판하는 거거든요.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거에 대한 부분들을 재판해서 사회를 옳게 만들어가는, 나라를 옳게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인데요. 뭐 그들은요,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먹어 치우는 자들을, 그러니 얼마나 부패했습니까? 우리가 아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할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저렇게 철저하게 멸망시키실까? 그것도 성전을, 어, 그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바로 솔로몬 성전 아니에요. 음. 그 성전을 어떻게 그렇게 철저히 무너뜨릴까? 라고 하지만은 지금 앞에 소선지자들이 어, 이 선포하는 내용을 보면은 예루살렘의 타락상들이 잘 보여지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도 눈물을 머금고 그렇게 지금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제 예언하는 거거든요.
예언자들은 거만하며 믿을 수 없는 자들이고 제사장들은 성소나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는 자라. 여기 있는 예언자는 바로 그 지금 어, 예루살렘에 있는 영적 지도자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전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생각들을 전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짓 예언을 하는 거예요. 거짓 예언. 오히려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봤지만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니까 이 지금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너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이 예루살렘 성은 절대 멸망하지 않는다라고 그들이 오히려 예레미야 이 선지자를 때리고 그리고 이 어, 옥에 가, 가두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성소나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는 자다. 제사장들이 당연히 성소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잘 관리해야 되죠. 또 율법을 지켜나가야 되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무너지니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더 무너질 수밖에 없지요. 어. 그러나 그 안에 계신 주님께서는 공평하시어 부당한 일을 하, 하지 않으신다. 아침마다 바른 판결을 내려주신다. 그래서 이 스바냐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비록 그 백성들이 그렇게 지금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공평하시고요. 여전히 아침마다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돌아오기를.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팔 장에서 넘어가지만 구 장에서는 대회심에 대한 예고를 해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백성이지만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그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결국은 어떻게 되나요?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침마다 어김없이 공의를 내리 나타내신다. 그래도 악한 자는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구나. 이 문제는 이겁니다. 자기가 악하게 행동을 하면서도, 악하게 말을 하면서도 그 부끄러움을 갖지 못하는, 음. 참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 많아요. 어제는 어 여기 이제 주차장을, 이 건물을 관리하는 소장님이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녹음하는 거를 들어주는데 이 다른 사람이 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다른 데 가 있어서 전화를 해서 주차 차를 빼라 그랬더니 그 내용 들어보니까 들을 수 없는 거예요. 네가 뭔데 빼라 그러냐 그러고, 어? 너 거기 교회지?
교회가 그러면 되냐고 그러면서 그 소장이 아니다. 여기는 교회가 아니라 건물을 관리하는 소장이고 이 건물에 있는 입주자와 방문객이 주차장인데 당신은 여기 있지 않느냐 해도요, 욕을 하면서 하는데요. 와, 진짜 듣지 못할 그런 거예요. 개념이 없어요. 부끄러운지를 못해요. 본인이 남의 건물에다 주차를 했으면 미안하다고 얼른 빼줘야 되잖아요. 부끄러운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올라와서 얘기할 때 요새는요, 개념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녹음하고 절대 같이 욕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중에 보니까 같이 욕을 했더라고. 근데 차를 뺄 때는 와야 되잖아요. 그때는 또 미안하다고 또 이렇게 하고 갔다 그러는데 요새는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때 당시에 보세요. 악한 자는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가운데서 살아가는 방법들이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전도서를 자주 읽어보시라고 하는 것은요, 그 안에 삶의 지혜가 있습니다. 악한 일을 하고 악한 행동을 우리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부끄러움을 갖는다는 것은 양심이 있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끄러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시는 거거든요. 남은 자에 대한 권면, 악행을 계속한 심판 집행의 예고입니다. 결국은요, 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은 심판이 집행된다는 거예요. 내가 뭇 나라를 칼로 베었다. 성 모퉁이의 망대들을 부수고 길거리를 지나다니는 자를 없애어 거리를 텅 비게 하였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서 사람도 없게 하고 거기에 살 자도 없게 하였다. 실제 예루살렘이 멸망되고 어, 그리고 한 오십 년 어, 그 동안에는 완전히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이 됐어요. 음. 바벨론에 의해서 일 차로 포로됐던 아, 자들은 한 칠십 년에 동안 포로 생활을 했지만은 예루살렘의 멸망에 그리고 포로된 그분들은 한 오십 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비어있는 그 기간은 한 오십 년 정도예요. 그때 예루살렘 성에서는요, 이처럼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황폐했죠. 그 황폐한 결과는 무엇이냐? 바로 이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너에게 일렀다. 너만은 나를 두려워하고 내가 가르치는 대로 하라고 하였다. 그러면 내가 벌하기로 작정하였다 가도 내가 살 곳을 없애지는 않겠다고 하였는데도 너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못된 일만 골라가면서 하였다. 너만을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너만이 선민이에요.
이 선민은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열 지파는 북이스라엘이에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를 통해서 멸망이 됐어요. 그러면은 남유다는 바로 유다와 베냐민 지파거든요. 특히 이제 유다 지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만을 얘기할 때 유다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특히 유다 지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또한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 또한 못된 일만 골라가면서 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 속담에 믿, 믿, 그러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은 더 아픈 거예요. 더 그냥 어, 어, 이 마음이 아픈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유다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어, 사랑하셔서 이 다윗을 통해서 이 왕권을 주었잖아요. 계속 유다 지파를. 그러니까 그 지파에 대한 애정이 있는데 너 많은, 너 많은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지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너 많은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들은 남은 자들이 되는 거고요. 끝까지 믿음을 승리하는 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나를 기다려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증인으로 나설 때까지 기다리라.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 팔 절에 나를 기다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어, 남은 자들이에요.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들. 어, 지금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세상은 이렇게 혼탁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요, 계속 이렇게 무너지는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실한 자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 어, 기다리라는 거예요. 어, 내가 증인으로 나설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죠. 내가 민족들을 불러 모으고 나라들을 모아서 불같이 타오르는 나의 분노를 그들에게 쏟아 놓기로 결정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에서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을 기다리는 상태가 있을 때. 음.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뭐, 뭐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온 땅이 내 질투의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결국 이 날은 지금 주전 오백팔십육 년의 예루살렘 멸망과 마찬가지로 주님 오시는, 재림하시는 그때에 온 땅이요 다 불에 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심판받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음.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물론 지금으로부터 어, 이거는 어, 벌써 어, 오래된 그런 기간이에요. 음. 한 뭐 이천오백 년 이상 넘어가는 기간인데 이 말씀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주님 오시는 그때에, 여호와의 날에, 심판의 날에 남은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신실한 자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소망이기도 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기다리라. 내가 너희의 증인이 되겠다. 그 증인이 뭐예요? 우리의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증인이죠. 그러한 말씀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어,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